배가 안 보이는데? 배가 없는데? 여기로 건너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저기까지? 사람도 없고. 있어? 찾았어?
히히? 완전 잘 찍었어.
아, 진짜?
<laughs> 나 진짜. 나 너무. <laughs> 망설이면 안 돼.
사탕?
아르마딜로를 만났어.
사탕 먹었어요?
응.
나는 입에도 못 대는데 지금? 입안이 텁텁해가지고 막 물 먹으려고 하는데 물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지금.
나 2개 먹었는데.
아, 그 아까 내 의자 위에 올려놨던 거?
응.
그걸 소피가 먹어버렸구나.
응.
자, 다시 출발합니다. 다 먹으려면 1시간, 1시간 반 움직여야 돼요.
커피 가자.
야생하거다. 도망간다. 오.
그래.
아, 좋아. 뭔가 있다. 우와, 고급지다. 무슨 로봇 같아. 너무 예쁘다, 그쵸? 우와, 여기 옆에 와봐요. 진짜 완전 습지.
진짜 멋있어.
전봇대를 박아놨네.
어머. 건기엔 싹 빠지나?
지금 건기 아니에요?
건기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10월까지.
아, 이제 점점 빠지는 거구나. 숙소에서 출발했던 투어버스 돌아오고 있어요. 아, 이거.
<laughs> 재밌으셨나 보다.
그러게. 근처에 휴게소 같은 느낌의 장소가 있어가지고. 아, 여기 상점이네. Comida?
Ah, é aqui não tem.
Sí.
Aqui não.
아, no.
Você vai achar aqui, ó, toda vez reto aqui ou voltar pra cá.
Okay. It's okay.
Ah, vai pra cá também.
Yeah.
Daqui dá 30 quilômetros.
30.
30. The road is good.
Good.
아, 오케이.
É good.
아, 오케이. 나룻배 띄우시는 곳인 것 같아요. 악어는 없네요.
계속 이럴 것 같다는 얘기 같은데. 와, 차에 냉장고가 있다는 게 진짜 이렇게 행복하다.
여기는 뭐 물류 같은 걸 하네.
얼음 파네.
여기 근처 어디가 예전에 엠버 아처 커플이 사진을 찍었던 장소인 것 같은데. 아, 야. 아.
와, 과자 같은 걸 파네요. 밀로? 밀로? 에스 밀로? 아, 밀로.
한 시간에 15레알이야.
1시간에 15레알이었는데 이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안 하는 거 그런가 보네. 왜 다들 밥을 안 팔지?
파스타 해줄게요.
파타고니아보다 업그레이드된 소피피오 판타나오 파스타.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 밥부터 먹고 구경 쪽으로 일단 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까 오프닝 이미 많이 보셨잖아요? 돼지야?
뭐가?
어. No.
Chama ele, vai vir.
야.
꾸시꾸시 꾸시꾸시.
야, 끝. <laughs> 귀여워라. 새끼. 맛있게 먹네. 없어, 임마.
꺽.
어? <laughs> 안녕, 얘들아.
꺽.
개도 왔어.
개, 닭, 돼지.
국물은 뺄 거죠?
네.
포르투게사.
그거면 될 것 같기도 하다.
하루 이틀 만난 사이가 아닌가?
자.
자자. 돼지도 개처럼 앉아있어. 근데 와, 바로 자리 뺏는 거 봐. 너, 야, 아까 돼지가 너 챙겨줬잖아, 임마.
그래, 이건 아니야.
고양이처럼 구네.
진짜. 진짜 돼지한테 간대.
응.
아, 깜짝아.
Olá.
Vamos fazendo comida?
이.
Vamos pra onde?
아.
나 falo português.
아하하.
Ah, Corumbá, vai pra Corumbá.
꾸룸바, 꾸룸바. 시, 시.
Beleza?
<laughs> 이 동네 골목대장이 등장했다.
나 할래.
안 돼, no.
그래, 야, 걔 별로 안 좋아해. 너 줄을 잘못 섰어.
응.
맛있어요? 쫓아내네.
응.
대박. 아, 쟤도 뭐 하나 한다고.
혼자 남았어. 닭도 온다고? 바로 바꿔야 할 것 같다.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응.
식량이 여유롭지가 않아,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뜻이 아니고. <laughs>
Ah,
<laughs>
chegando. Cachaça.
아샤사.
Aham, cachaça. Tomar pra tomar um banho mais tarde. Não entendeu.
야.
<laughs>
<laughs> Não entendeu. <laughs> Você mora onde?
Coreano.
Ah, coreano, é coreano.
Coreia do Sul.
Ah, Coreia do Sul.
Sí.
Esposa? Ah, que bom, né? Coreia do Sul. Macarrão com milho e carne.
<laughs> 파스타.
메뉴?
Ah, ah.
몰로, 파스타, 토마토. <laughs>
<laughs> Beleza?
Tchau, tchau.
Boa tarde.
Tchau, tchau, tchau. Tem uma cachorrada aí. Aí.
상남자 스타일이시네.
그러자. 아끼.
Vambora. Bora. Vambora.
나는 그만. 와, 나 돼지랑 이런 interaction 처음 해보네.
응.
아까 알겠어.
응.
결혼한 사이냐 그래서.
에스포소. 응.
그렇다 했어요.
응. 다 때렸네. 헤이. 가. 가.
제일 선 지키면서 알짱대는 거 알아요? 돼지가?
애교 부리면 살짝 애교도 그래요, 근데.
응.
걔는 무조건 달라고만 하는데.
응.
쟤는 좀 기분 나쁘고.
응. 너 내가 치킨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 너!
새끼가. 응.
<laughs> 어떡해. 얘가 진짜 씬 스틸러예요, 지금.
아, 어떡해.
<laughs> 너 진짜 뭐라도 주고 싶다, 너.
우리가 너무 열악한 환경에 있어서.
너 줬다가는 정말. 이거 봐요.
응. 그 발냄새 나는 과자라도 줄까? 아, 소피가 좋아하는 과자지.
쓸쓸하잖아, 저 뒷모습 좀 봐.
어. 얘가 제일 못된 놈이야.
응.
훔쳐갈 기만 노리고 있잖아, 지금.
예쁜 짓도 안 해.
예쁜 짓도 안 해. 아, 어떡해.
도망가는 거 봐라. 이 자식아 벌써 날 잊은 거야?
돼지가 똑똑하네.
오케이. 자자. 셋이라서 한 두세 시간 후면 해가 떨어져. 최악의 환경에서 잠을 자야 될 수도 있어요. 뒤처지다가. 어차피 직진밖에 아니야 진짜.
진짜로. 와, 새들 날아가고 여기 악어 나타나고.
악어야. 우와, 저 뭐야?
이게 카피바라다.
오, 카피바라다.
근데 두님 잠깐만, 나 판단이 필요해.
왜?
앞에 차가 오는데 나 어떻게 해야 돼?
뒤로 좀 빼자. 스톱. 카피바라다. 드디어 만났어.
나 지금 떨려. 나 지금 떨려.
여기 카메라. 드디어 소피아 그렇게 원하던 카피바라를 찾았어요. 우와, 악어랑 같이 있어.
두님, 얘 진짜 너무 크다.
엄청 크네. 이거 착한 애죠?
네, 얘 엄청 온순해요.
얘 물속에서 엄청 다니고.
그래도 놀라니까 살살 가야 돼.
아이고.
살살 가요, 살살.
어머. 악어가 놀랐네? 어머, 가는 거야? 내가 놀래켰다.
너무 빨리 다가가더라고.
아, 미안해. 가버렸어. 가버렸어, 카피바라. 뭐야, 물에서 막 이런 거 튀어오르는 거 뭐지?
물고기.
물고기인가? 진짜로 여긴 야생동물의 천국이야. 너무 섭섭한가 보다. 미안해요. <laughs>
아니, 누가 야생동물한테 막 이렇게 다가가요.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미안해. 앞으로 카피바라 나오면 내가 먼저 안 갈게.
이 카피바라 똥인가? <laughs> 아니, 카피바라 똥이 할 것 같아요.
기념품으로 챙길까? <laughs>
아까 아르마딜로도 내가 엄청 살살 다가갔어.
아, 그랬구나.
근데 나 이 정도 실물도 진짜 처음 봐요.
나 엄청 무서웠어요. 아까 사실 봤을 때. 카피바라에 대한 얘기 못 듣고 왔으면 나 못 내렸을 거야. 카피바라가 어떤 동물이라고요?
동물계 인싸! 누굴 가리지를 않아.
나 그래가지고 사실 가도 얘가 안 도망갈 줄 알았어.
아니, 그거랑은 다르지.
아, 좀 친해져야 되는구나. 미안해. 제가 놀래켰습니다. 오케이. 다시 갑니다. 와.
아까 그 다리를 건너려는 순간에 수풀가 옆에서 역광으로 그 옆을 쳐다보고 있던 그 모습이 나 너무 네네네.
물에 촉촉하게 젖은 <laughs>
나 그게 너무 선명해.
거대한 거대한 설치류.
<laughs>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설치류.
맞죠?
지구에서 가장 큰 설치류.
아, 너무 너무 신기했어.
<laughs>
진짜 우리를 기다렸던 것만 같아.
맞아.
근데 사실 아까 그만큼의 느낌을 나는 이제 그 어디서도 받지 못할 거야. 카피바라의 이렇게 자세한 모습은 동물원 가도 볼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그 배경에서 갑자기 그렇게 나타나버린 나의 야생 카피바라.
맞아. <laughs> 푸마가 카피바라를 잡아먹는 장면을 봐야 되는데. 이제 곧 있으면 파라과이 강을 건너야 되는데 아마 그 이상 페리를 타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배가 없는 건 아니겠지?
페리를 타야 된다고요?
길이 끊겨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 뭐 빨갛게 막 이렇게 뜬 거구나.
배 시간이 어디 정확히 써있지도 않고 물어봤을 때 누가 명쾌하게 얘기해주지 않았거든.
여기다 세워볼까요, 나?
오케이. 뭐야, 뭐가 막 흘러가네.
그러니까 뭐야 그게? 에? 나 되게 불안해. 아니야, 페리가 있을 것 같아.
스톱. 넌 뭐야? 안녕? 우리는 한국에서 왔어. 배가 안 보이는데? 배가 없는데? 여기로 건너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저기까지? 사람도 없고.
아니, 이 정도로 사람도 없을 수가 있나?
숲이 되게 이 동네랑 어울려요. 배가 없어요.
배가 이 우기에는 없어.
어머님.
건기 시작하는 너무 일찍 왔어.
<laughs>
배가 이제 슬슬 뜨기 시작할 텐데 아직 언제까지인지 모르겠네. 와, 우리 근데 여기서 못 건너면 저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 다시 돌아가야지. 기름도 딱 그만큼밖에 없어요. 애매할 수도 있어. 중간에 아까 거기 가서 기름 채워야 돼. 근데 강 유속이 진짜 빠르긴 한가 보다. 그냥 가는 거야, 저 아저씨는?
뭐야?
우리 이상하게 안 보네?
아니, 이상하게 봐서 그냥 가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우리 도움이 필요해 보이지 않나?
불이 켜져 있는 거 보니까.
그러네. <gasps> 우와, 저기 전신주 봐요. 덩쿨 올라온 거 보여요?
Oh my god. 근데 이 개 상태를 보면
아이고, 왜 이렇게 말랐어?
조금 이거
여기는 숙소 같은데? 강 못 건넌 사람들을 위한 숙소라기에는 문이 다 박살이 나 있고. 뭐야, 개가 살고 있어. 안녕. 와,
사람이 아니네. 물개들이 장악한 거야?
이게 뭐야? 오씨. 우와, 곰팡인가? 여기 뭐 식당 같은 것도 했었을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와, 불은 왜 켜져 있는 거지? 운영 안 하는 곳인 것 같아요. 방 몇 개만 살려놓으셨나봐. 전기 끌어다 쓰면서 창문을 이렇게 막아놨어.
좀 이상해. 이 차는 운행 안 하는 차야. 앞에 펑크랑 그 앞에 말똥 봐봐.
아, 그러네. 그러네.
아까 그 보트에 있던 아저씨들이 우리를 왜 안 도와주고 갔을까?
최근까지 차가 다닌 걸 보면, 그리고 페리가 없을 리가. 음악 소리 들린다. 올라! 아, 이거 주렁 최근까지 쓰던 것 같아. 아, 배가 있어. 아, 구름바! 까호! 배가 없어.
배는 없는 것 같아. 저기 새들 사는 거 봐.
와.
돌아가야 되겠는데?
올라! 올라! 까호! 차 온다.
건너다가 뭐지? 가다? Passar인가? 어. Passa por passa. Sí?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진짜?
So wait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행이다.
어. <laughs> 안전한 사람들이다.
예.
Hi, hola.
Hola.
코룸바.
Vai vir a balsa.
Balsa.
아, 오케이. 어. 예, <laughs> 우리 가자. <laughs>
나 진짜 무서웠어.
아, 진짜. 진짜 망했는 줄 알았거든요. 이 동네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머님, 이 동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사신 지 좀 되신 것 같으신데.
어머.
왜? 뽀뽀하고 갔어?
아니, 내가 마음에 안 든대. 밖에는요, 사람들도 많이 왔고, 여기서 이렇게 맥주 한 잔.
네. 네.
가끔 배가 너무 꽉 차서 못 건너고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 묵었다가 가시기도 하고, 이렇게 그럴 때가 있었어요.
아하. 그런, 아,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커다란 모기가 이 지역에 좀 나타나기 시작하다 보니까
모기 잡은 건가요? 아,
하나 둘 그냥
자동차 펑크도 모기가 낸 건가?
아, 그런 셈이죠. 말똥들 이렇게 있는데 그 말들도 다 모기 때문에 다 폐사됐어, 폐사됐어.
네. 아이고, 악어 있어요? 우와.
또 너무 빨리 온다.
다 도망가네.
아니면 애들 쫓는데 좀 일가견이 있나 봐요. 아, 웃기다. 그러네. 그때 그 먹이 주시는 분들이 없었으면
우리는 그 정도의 기회도 못 누렸던 거지.
못 누린 거네.
응. 배 온대! 드론 못 날리겠다. 우리 가자. 후진으로 들어가는다고?
응.
잘 탔어요? 아까 그 강아지가 같이 탔어요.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나봐요.
Vocês moram no Brasil?
Ah, viaje.
Ah, só para passeio?
Sí, sí. Pero a Bolivia.
Na Bolívia que vocês moram?
Sim.
Ah, sim. Achei que vocês fossem do Japão.
뭐 하는 거야, 얘네들? 메기같이 생겼다. 응. 입안에 빨간 거 봐. 우와, 진짜 신기하다. 얘예요.
우리 갈 길이 멀어요. Obrigada. 미소가 저렇게 예뻐. 와, 그래도 이걸 건넜어.
<laughs>
신기하다, 진짜.
우리 앞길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길이 좀 한참 가야 나와요.
<laughs> 제발 우리의 앞길을 막는 게 아무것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차 상태 봐요. 아, 진짜 시뻘개졌어. 저희는 어제 무사히 판타나를 잘 통과해서 지금 여기 쿠룸바라는 볼리비아의 국경 마을에 와 있고요. 그 국경 마을 한가운데 있는 거대 예수상입니다. 저희가 리오에서 예수상을 멀리서 보긴 했는데 직접 보진 못해가지고 한번 이곳에 올라와 봤어요. 뭐 엄청 거대하진 않아요. 우와,
우와,
이게 쿠룸바 마을이죠.
진짜 멋져요.
그렇네. 예. 여러분, 여기가 세계 최대의 습지, 우리가 어제 지났던 판타날입니다. 사실 판타날 안에 야생동물이나 습지의 자연환경 볼 게 어마어마하게 많대요. 그것들을 다 경험하지 못하고 나온 건 좀 아쉽긴 하지만 다른 분들께서 더 많은 것들을 찾아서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며 아쉬움을 뒤로 하도록 하고요. 우린 이제 볼리비아로 넘어갈 겁니다. 남미 최빈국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소피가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볼리비아를.
저는 거기 사람들 만나는 거 너무 기대돼요.
<laughs> 그래요?
따뜻할 것 같아요.
범죄들도 많다고 하던데.
범죄는 뭐 조심하면 돼요.
아, 그 범죄하니까 생각난 건데, 저희가 이제 브라질을 떠나잖아요. 브라질은 원래 저희 여행 계획이 없었어요. 근데 노트북을 고치는 것 때문에 브라질 상파울로, 리오에 들어가게 되었었고, 상파울로와 리오를 들어가기 전에 워낙에 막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사실 네, 그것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해보고 싶었었기 때문에 영상들의 주제를 그렇게 잡고 접근을 했었는데, 저희가 저희끼리 뭐 재밌고 즐거웠던 것들을 영상으로 올려봐야 별로 보지도 않으시고 <laughs> 재미없어 하시기 때문에 사실 올리지 않은 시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위험한 거.
브라질 조심할 것들만 잘 조심하면은 즐겁고 쾌적하게 보낼 수 있는 것도 많았거든요.
그리고 파벨라는 안 가는 게 맞아요.
파벨라는 안 가는 게 맞습니다.
말라고 만든 거예요. 그 영상은. <laughs> 가라고 만든 게 아니야.
<laughs> 네. 네. 굳이 저처럼 찾아가실 필요는 없는 곳인 것 같고,
남미 여러 나라 중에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리오 이파네마 해변은 엄마랑 다시 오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상파울로에서 평일에 파울리스타를 걷는 거는 그저 그랬어요.
네, 평일에는 테헤란로?
차라리 우리나라 거기 강남이나 뭐 그런 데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고, 근데 주말에 파울리스타 도로를 다 통제하고 그 안에서 굉장히 자유로운 풍경들이 벌어지는,
공연하고 싶은 거 하고 막 팔고 싶은 거 팔고.
진짜 좋았습니다. 죄송해요. 아무도 안 보실 것 같아서 영상을 안 남겼어요.
네.
리오데자네이루는 정말로 남미에서 한 달 살기를 한다고 하면은 바로 리오입니다.
여기야.
저희가 사실 스페인어를 쓸 수 있는 나라들을 돌아보는 게 메인 목적이었기 때문에, 하지만 포르투갈어를 할 줄 알았고 애초에 계획 안에 들어가 있었다면은 리우데자네이루는 진짜 one of the best city가 아니었을까.
맞아요. 맞아요.
모든 장소들은 사람이 사는 곳들에는 다양한 면들이 존재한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브라질에 대한 아쉬움은 뒤로 한 채 저희는 다음 목적지를 향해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올라오는 길에 예수의 고난을 상징하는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상들이 군데군데 있어요.
내려가는 길에 이 길들 모습 보여드리면서 브라질 대망의 막을 내리도록. 왜요?
사진 찍는 거 봐요.
어머,
남자친구가 여자분 사진 찍어주고 있어요.
커피 찍어줄까요?
아, 저는 괜찮아요.
<laughs>
이거 너무 좋아요. 코룸바 이렇게 보는 것도 좋고 일요장 열린 거 너무 따뜻.
아, 맞아. 쿠룸바에서 오늘 어머니의 날이라고 또 마트에서 막 공짜로 막
네. 대형마트 입구에서 그냥 과일이랑 디저트.
공짜로. 그래가지고 뭐 그것도 먹고 그랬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브라질 너무 좋아요.
그거는 <laughs> 만들었어 지금.
<laughs> 아, 그래요?
이런 건 못 쓰는 거야.
제가 이런 거를 잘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어쨌든 간에 정말로 좋아했다는 마음을 남기고 저희는 볼리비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볼리비아 보러 가자. 볼리비아 어디?
볼리비아.
근데 뭐 어디 있는지 아는 거예요? 방향 알아요? 거기가 볼리비아예요.
<laughs> 맞아요. 저기에요. 알죠?
뭘?
어느 나라든 들어간 첫날은 개고생이다.
아이씨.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해결될 문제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국경을 넘어서 환전을 하는 것보다 여기서 환전을 하는 게 나을래나. 예수의 탄생.
아니야, 마지막이야.
돌아가신 다음이구나. 그런 십자가에 못 박히, 내린 거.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확인하고 내린 거지.
그리고 지금은 못 박히신 상태에 마리아가 기도하는 거고요. 슬퍼하는 거지. 와, 들어 올리는 장면.
못을 박는 장면.
아하. 아이고, 끌고 가시는 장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
지고 가는 거. 아이고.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면 하나님한테 지금 당장 도와달라 그래! 이 장면.
<laughs> 끝났다.